저는 독일 쾰른에서 살고 있는 닐스라고 합니다. 저는 의료기기 업체를 운영하고 있고 제 사업은 최근 들어 급격한 매출 상승을 이뤄냈는데요. 이러한 제 성공은 부모님이 없는 고아 출신인 제게 기적과도 다름없는 일이었습니다. 밑바닥에서 자란 저는 돈이 없다는 게 얼마나 비참한 일인지 잘 알고 있기에 정말 잠도 안 자면서까지 피나는 노력을 해왔거든요. 문제는 매출이 점점 많아질수록 안 그래도 바빴던 저는 더욱 바빠졌다는 것인데요. 원래도 잠을 4시간 정도밖에 못 잤지만 일 스트레스와 작업 문제는 그마저의 잠도 설치게 했고 결국 저는 수면제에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날이 갈수록 수면제에 내성이 생긴 저는 복용량을 늘리기 시작했고 곧 수면제를 복용해도 잠을 이루지 못하게 되더군요. 의사는 여기서 수면제를 더 늘리면 반드시 죽는다며 무조건 일을 그만두고 쉬라고 했지만 저는 절대로 일을 그만둘 수 없었습니다. 이건 제 젊음과 생명을 갈아 넣어서 키운 사업이었거든요. 그렇게 저는 점점 죽어갔습니다. 점점 하루를 꼬박 새우는 일이 잦아졌고 뇌는 더 이상 집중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죠. 두통은 일상이고 이제는 헛것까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피곤한데 잠이 안 와서 3일간 밤을 꼬박 새우게 되었을 때 저는 정말 이러다 죽겠구나 싶었죠. 그때 한국인 직원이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사장님, 어디 아프신 거 아니죠? 요즘 들어 안색이 많이 안 좋으시네요. 사실 한국인 직원 동지는 제게 있어 아주 소중한 사람입니다. 사업이 위기를 맞았을 때 모두가 제 곁에서 떠났지만 오직 한국인 동진만은 저를 믿고 끝까지 옆에 남아줬을 정도로 의리 있는 녀석이었거든요. 물론 그의 업무 능력은 말할 것도 없죠. 흔히들 독일인들은 일도 잘하고 집중력이 강하다는 편견이 있지만 적어도 그건 오늘날 통용되는 말은 아닙니다. 요즘 젊은 독일놈들은 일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 농땡이도 어찌나 피워대는지 이들만 보면 정말 한숨만 나오거든요. 그러나 한국인 직원 동지는 항상 꾀부리지 않고 열심히 일해서 늘 다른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곤 합니다. 또 한국인들 전부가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는 독일인들과는 달리 굉장히 융통성 있는 성격이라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항상 남들과 다른 생각을 통해 엄청난 묘수를 찾아내죠. 그래서 저는 동진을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던 것입니다. 어쨌든 잠을 못 자서 무척이나 예민했던 저는 다른 직원이었다면 그냥 대충 넘겼을 테지만 동진에게만 고민을 이야기해줬습니다. 사실 지금 3일째 잠을 못 자고 있다네. 불면증 때문에 이러다가 정말 죽는 거 아닌가 모르겠군. 그리고 비싼 약도 치료도 전부 통하지 않았다고 말해주며 제 진지한 속내를 털어놨습니다. 그러자 동진은 잠시 고민하더니 제게 놀라운 제안을 하더군요. 한국에서 2주만 쉬다 오시죠. 사장님의 증상은 한국 시골에 계신 제 아버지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는 이 말을 듣자마자 동진도 잠을 못 자서 제정신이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독일에 난다긴다 하는 의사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어떻게 한낱 시골 할아버지가 해결할 수 있다는 거며 저는 2주는커녕 이 일에 휴가조차 낼 여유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동진은 무척이나 자신감 넘치더군요. 비용은 받지 않을게요. 대신 사장님의 휴가에 저도 동참하게 해주세요. 오랜만에 저희 아버지 좀 뵈야겠네요. 저는 동진의 이런 넉살에 기가 찼습니다. 저는 아직 한국에 가겠다는 말도 안 했거든요. 그러나 그의 자신감을 보니 왠지 모를 신뢰도 가더군요. 사업가답게 셈에 능통한 저는 여기서 불면증으로 죽느니 차라리 동진에게 희망을 걸어보는 편이 더 이익이 될 거라 판단했고, 그렇게 저희는 한국행 비행기에 탑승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동진은 인천공항에 도착해서도 한참을 차를 타고 들어갔는데요. 얼마 후 저희는 동진의 아버지가 거주한다는 시골에 도착했고, 동진의 아버지는 제 형님뻘 되는 굉장히 포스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키는 작았지만 기세가 엄청나서 사람 자체가 엄청나게 크게 느껴졌죠. 기세로만 따지면 산전수전 다 겪은 사업가인 저조차도 전혀 감당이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굉장히 무뚝뚝한 성격이었지만 사람 자체는 온순하고 착한 듯 싶었는데요. 그는 무심한 듯 아들을 맞이하더니 아들에게 저에 대한 설명을 듣고는 악수를 건네며 곧 식사를 차려왔습니다. 그리고 그가 차린 음식의 역겨운 비주얼을 보고 저는 엄청난 실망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웬 갈색 국물에 닭이 그대로 들어가 있었거든요. 제 이런 마음을 알기나 하는지 동진은 무척이나 신나했습니다. 이건 한국의 삼계탕이라는 음식인데 아버지가 차려주신 삼계탕은 특별합니다. 여기 들어가 있는 대추, 인삼 등 각종 보약들은 전부 아버지가 산에서 얻어오셨거나 마을 사람들에게 직접 받은 것들이거든요. 솔직히 매번 고급 레스토랑에서 스테이크만 썰던 제가 이런 허접한 음식을 먹어야 한다니 짜증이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동진 아버지의 포스에 짓눌린 저는 어쩔 수 없이 숟가락을 들게 되었죠. 그리고 그렇게 억지로 먹은 삼계탕은 뼈를 바르는 게 조금 성가시긴 했지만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피로가 싹 가시는 기분이 바로 이런 거구나 싶을 정도로 삼계탕을 한 입 먹고 뜨거운 연기를 한번 뿜으면 만성으로 앓던 두통이 싹 사라져버렸거든요. 그렇게 저는 생전 처음 보는 이상하게 생긴 음식을 국물까지 전부 비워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잠이 올 기세는 보이지 않았죠. 그러자 동진은 충격적인 제안을 해왔는데요. 바로 동네 뒷산을 올라가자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산에 올라본 적이 없는데요. 왜냐하면 독일에는 산이라고 할 만한 것들이 없거든요. 기껏해야 언덕 수준인 것들 뿐이죠. 그리고 애초에 저는 운동을 할 시간도 없고 흥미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산은 딱 봐도 높고 웅장해 보였기에 저는 지레 겁부터 먹었습니다. 그래서 동진의 제안을 거절하려 했지만 그는 저를 강제로 산으로 끌고 갔기에 그렇게 억지로 등산을 하게 되었죠. 동진의 아버지는 이곳 근처의 산들에서 산삼과 버섯, 약초를 캐는 심만이라고 했는데 그는 체력이 어찌나 좋던지 저는 곧 죽을 사람처럼 헉헉대며 등산을 하는데 반해 동진의 아버지는 저희보다 한참을 빠르게 산에 올라가서 약초를 캐더군요.
한국의 중장년층은 확실히 독일인보다 강한 것 같았습니다. 어쨌든 저는 너무 지쳐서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수차례는 들었지만 동지는 항상 지금 내려가는 것보다 정상이 더 가까우니 조금만 더 힘내자며 기운을 불어넣어줬고 저는 그런 동진의 응원에 오기로 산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힘들게 도착한 정상에서 한국의 말도 안 되는 정상의 장관을 느낀 저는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고 말았죠. 고아원에 버려졌을 때도 밑바닥에서 시작한 사업이 성공했을 때도 눈물 한 방울 안 흘렸던 저지만 한국 산의 절경에 그만 감동의 눈물을 참지 못했던 것이죠. 동지는 이건 그냥 동네 뒷산일 뿐이라며 한국에는 더 높고 멋진 산들이 많으니 원한다면 데려가 주겠다고 했는데 저는 그의 말을 듣고 정신이 번쩍 들며 눈물이 쏙 들어가더군요. 이것보다 높은 산은 도저히 오를 자신이 없었거든요. 어쨌든 저희는 정상의 풍경을 한참이나 구경한 뒤 하산했고 동진과 동진의 아버지는 땀을 뻘뻘 흘리는 저를 그대로 차에 태우더니 또다시 어디론가로 저를 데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차에서 내렸을 때 저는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하고 말았죠. 왜냐하면 그들은 저를 시내에 위치한 찜질방이라는 곳에 데려갔거든요. 이건 독일 사우나와 비슷해 보이기도 했지만 보면 볼수록 완전히 다른 형태였습니다. 한국 사우나의 탕의 종류가 훨씬 다양했고 심지어 위층의 찜질방은 정말 기상천외한 것들로 가득했거든요. 일단 동지는 땀을 쫙 빼서 몸 안의 노폐물을 제거해야 한다고 말했고 저를 불안증막이라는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에는 이미 수많은 한국인들이 땀을 빼고 있었는데 도대체 이들은 이 정도의 뜨거운 열기를 어떻게 참고 있는 건지 저는 불안증막에 들어가자마자 익어버릴 것 같아서 도망 나와 버렸습니다. 그러자 동지는 그런 저를 위해 소금방이라는 곳에 데려가더군요. 소금에 혀를 대보니 진짜 소금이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뜨거운 곳에서도 소금이 녹지 않을 수가 있는지 너무나도 신기했습니다. 그렇게 땀을 빼고 난 뒤 동지는 저를 얼음방으로 데려갔습니다. 도대체 한국 찜질방은 저를 어디까지 놀라게 할 건지 이곳에는 정말 별의별 곳이 다 있었고 얼음방에 있으니 뭔가 피부가 젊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얼마 후 저희는 찜질을 마치고 한 곳에 모였는데요. 동진의 아버지는 말없이 식혜와 맥반석 계란을 사오시며 제게 권했고 그렇게 먹은 음식들은 호텔 레스토랑에서 먹은 산해진미 부럽지 않더군요. 그런데 동지는 오늘 하루는 이곳 찜질방에서 묵고 갈 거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잘 생각을 하는지 이건 너무나도 위험해 보였습니다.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 사람들과 함께 자는 건 독일에서는 정말 위험한 행동이거든요.
따라서 저는 동진에게 돈은 얼마든지 지불할 테니 호텔로 가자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동진은 한국에서는 부자건 서민이건 모두가 함께 모여 찜질방에서 시간을 보내곤 한다며 저를 토굴방으로 안내하더군요. 저는 모르는 사람들과 한 공간에서 잔다는 게 너무나도 어색했고 그렇게 오늘도 잠을 설치겠구나 싶어 포기하려던 찰나 정말 토굴방에서 누운 지 3초 만에 골아떨어져 버렸습니다. 의사도 못 고쳤던 제 병을 동진과 동진 아버지를 하루 동안만 따라다녔더니 고쳐버린 것이죠. 다음날 아침 이제 나가야 한다며 깨우는 동진 때문에 억지로 깨어난 저는 차 안에서도 계속 정신을 못 차리다가 결국 동진 아버지의 집에서 3일간 내리 자버렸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3일 동안 잤다는 사실도 몰랐죠. 그저 제가 일어나니 동진이 엄청나게 웃어대면서 제가 3일 동안 잠들었다며 제가 코 고는 소리에 온마을 사람들이 놀랐다며 놀려대서 알았습니다. 동진은 하필 밤에 일어나면 어쩌냐며 밤낮이 바뀌면 안 되니 자신이 확실히 재워주겠다고 했는데요. 그렇게 그는 자신의 아버지를 불러서 삼겹살을 굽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삼겹살 막걸리 파티가 시작됐고 저는 음료수 같은 막걸리를 마구잡이로 퍼먹다가 동진의 말대로 취해서 다시 잠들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밤낮은 바뀌지 않았지만 숙취가 엄청나게 심해서 하루를 통으로 날려야 했죠. 이렇게 여유로운 삶을 살았던 게 얼마만인지, 아니, 애초에 제가 살면서 이런 행복을 느낀 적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통해 이게 바로 인생을 사는 의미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돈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있었던 것이죠. 저는 2주 동안 동진과 동진 아버지와 정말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었고, 그렇게 독일로 돌아갈 때 동진 아버지는 저희를 공항까지 바래다 주는 것도 모자라 제게 비싼 버섯, 희귀약초, 인삼, 심지어 그 비싸다는 산삼까지 선물로 주더군요. 짧은 인연이었지만 그는 저를 친구로 인정해 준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건강에 비하면 돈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는 교훈을 얻은 저는 독일로 돌아와서도 충분한 수면을 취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처럼 운동도 꾸준히 하기로 했죠. 실제로 운동을 꾸준히 하고 동진 아버지가 선물로 준 보약들을 꼬박꼬박 챙겨 먹으니 약이 없어도 곧잘 잠에 들 수 있었는데요. 신기하게도 이렇게 휴식 시간을 늘리니 일의 능률이 올라가서 오히려 더 높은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정기적으로 휴가를 가지고 적어도 1년에 한 번은 한국의 동진 아버지네 집에 놀러가서 몸보신을 하자고 다짐했는데요. 한국이 아니었다면 이런 건강의 행복도 못 느꼈을 것이고 불면증으로 말라 죽었을 것임을 알기에 한국과 동진 가족에게 너무나도 감사해지네요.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에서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던 독일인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